엄마 미쳤어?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남을 도와줘. 딸아이가 그렇게 소리쳤을 때도 전 그 청년을 그냥 보낼 수가 없었어요. 그날 새벽 병원 응급실 앞에서 한 청년이 무릎 꿇고 울고 있더라고요. 제발요. 어머니 수술비가 오백만 원만 있으면 되는데 간호사들은 그냥 지나치고 사람들도 못 본 척했어요. 그때 제 통장엔 남편 장례식 치르고 남은 돈 딱 오십만 원이 있었어요. 평생 모은 돈이었죠. 근데 그 청년 얼굴에서 죽어간 제 남편이 보이더라고요. 이거라도 써요. 나머지는 어떻게든 되겠죠. 청년은 제 손을 붙잡고 통곡했어요. 평생 은인으로 모시겠습니다. 꼭 찾아뵙겠습니다. 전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돌아섰죠. 그리고 세월이 흘렀어요. 전 폐지 줍는 할머니가 됐고 무릎 수술도 못 받아서 절뚝거리며 다녔어요. 어느 날 골목길에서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할머니, 할머니시죠? 오 년 동안 찾았어요. 고급 승용차에서 내린 청년이 제 앞에 무릎을 꿇더라고요. 지금은 병원 원장이 됐다며 제 손에 통장을 쥐어줬어요. 오천만 원. 백배로 갚겠다고 약속했잖아요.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. 할머니 무릎 수술, 제가 직접 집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가 봉투 하나를 더 꺼냈어요. 제 결혼식 청첩장이에요. 주례는 할머니가 서주셔야 해요. 할머니가 제 어머니 살려주셨으니 어머니나 마찬가지세요. 그날 밤 낡은 손수레를 붙잡고 하염없이 울었네요. 오십만 원이 제 남은 인생을 바꿀 줄 누가 알았겠어요. 마지막 한 푼까지 나눈 사람이 천배로 돌려받는다는 걸 믿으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